Navigating home buying in Laguna Woods Village.
라구나 우즈 빌리지에서의 주택 구매 탐색, 은퇴한 시니어 바이어를 위한 가이드. 안녕하세요. 라구나 우즈 빌리지에 관심 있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곳에서의 주택 구매 과정을 소개하는 특별한 가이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라구나 우즈 빌리지 엘더블유브이에서 집을 구매하는 것은 특히 편안하고 공동체적인 환경에서 황금기를 즐기고자 하는 은퇴한 시니어들에게 중대한 결정입니다. 현대의 기술이 편리함을 제공하긴 하지만 집을 구매하는 것은 여전히 가장 복잡하고 중요한 결정 중 하나입니다. 이 가이드는 특히 은퇴한 시니어 바이어들을 위해 라구나 우즈 빌리지에서의 주택 구매 과정을 안내하는 데 있어 부동산 전문가인 주강 Karl Chu와의 협력이 왜 중요한지 설명합니다. 일. 시장 이해하기. 라구나 우즈 빌리지는 시니어 거주자의 필요와 생활 방식에 맞춘 독특한 부동산 시장을 제공합니다. 간단한 구매와 달리 여기에서 집을 구매하는 것은 특정 커뮤니티 규칙, 수수료 및 시니어 생활을 위한 편의 시설을 이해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십이 년 이상의 거주 경험과 엘더블유브이에서의 광범위한 부동산 경험을 가진 브로커 주강은 이 특수시장을 통한 소중한 안내를 제공합니다. 이. 주택 구매의 재정적 측면. 많은 은퇴자에게 엘더블유브이에서 집을 구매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재정적 결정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집의 가격은 리스팅 가격뿐만 아니라 마감 비용, 세금, 보험 및 유지 보수 비용을 포함한 여러 요소를 포함합니다. 주강은 은퇴자들이 이러한 재정적 어려움을 탐색하도록 도와주며 시니어 커뮤니티에서의 home ownership에 대한 장기적인 재정적 조건을 이해하도록 안내해 드립니다. 삼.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의 우선순위 정하기. 은퇴한 시니어들은 접근성 특성, 의료시설과의 근접성 또는 유지보수가 적은 생활 옵션과 같은 특정한 필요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쿠지와 같은 고급 추가 기능이 매력적일 수 있지만 주강은 일상생활을 향상시키고 편안함과 접근성을 보장하는 필수 기능에 초점을 맞춥니다. 사. 비교 시장 분석. 주강의 전문 지식을 통해 엘더블유브이 내의 주택이 보다 넓은 시장과 어떻게 비교되는지에 대한 자세한 분석을 제공합니다. 이 통찰력은 은퇴자들이 부동산이 적절하게 가격이 매겨졌는지 및 투자의 장기적 가치가 될 수 있는지를 이해하는 데 중요합니다. 오. 주택 탐색 및 투어 일정 관리. 잠재적인 주택을 탐색하는 것은 특히 시니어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주강은 일정을 관리하고 고객과 함께 투어하면서 유지 보수 문제부터 동네의 역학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대한 전문적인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육. 재정 준비 및 기회. 주택 구매 과정에서 자금을 확보하는 것은 중요한 단계입니다. 주강은 에이치오에이 자격 요건이나 모기지 사전 승인을 위해 안내를 해드리며 시니어의 재정 상황에 익숙한 신뢰할 수 있는 기관을 소개하기도 합니다. 칠. 복잡한 협상 및 제안 탐색. 집에 대한 구입 오퍼를 하는 것은 시장 조건과 판매자의 특정 상황에 영향을 받는 신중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경험 많은 브로커 주강의 서류 처리와 협상 기술은 판매자에게 매력적이면서도 시니어 구매자의 필요 재정적 및 시간적 제한 사항을 고려하여 구입 오퍼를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 팔. 클로징 과정 관리. 집을 구매하는 최종 단계는 상당한 양의 서류 작업과 법적 절차를 포함합니다. 브로커, 주강은 모든 서류가 올바르게 처리되도록 하고 모든 조건, contingencies가 충족되도록 하며 시니어 구매자가 과정의 각 단계를 이해하도록 도와줍니다. 그의 지원은 마감으로의 원활한 전환을 보장하며 이 최종 단계와 관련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중요합니다.
구. 에이치오에이 필수 자격 충족. 라구나 우즈 빌리지에서는 homeowner 협회 에이치오에이가 특히 시니어 거주자들의 커뮤니티 품질 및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모든 거주자는 에이치오에이 회원이 되어야 하며 이해해야 할 여러 자격 요건 및 책임이 있습니다. 구 점 일 연령 요건. 라구나 우즈 빌리지에 거주하기 위한 주요 자격 중 하나는 연령 요건입니다. 가구의 적어도 한 명은 오십오 세 이상이어야 하며 이는 커뮤니티의 시니어 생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구 점 이 재정 요건. 라구나 우즈 빌리지의 예비 거주자들은 재정적 안정성을 입증해야 합니다. 이는 정기적인 경비, 커뮤니티 서비스 및 생활 편의 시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평가하는 소득 및 자산 기준 준수를 포함합니다. 이 재정 요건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라구나 우즈 빌리지 웹사이트를 참조하거나 주강과 같이 라구나 우즈 부동산의 전문화된 에이전트에게 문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 점 삼 규칙 및 규정 준수. 거주자는 커뮤니티의 기준 및 조화를 유지하도록 설계된 일련의 규칙 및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이 규칙들은 재산 유지 관리부터 커뮤니티 편의 시설 이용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다룹니다. 구 점 사 커뮤니티 거버넌스 참여. 거주자들은 정기적인 에이치오에이 회의 및 선거를 통해 커뮤니티 거버넌스에 참여하도록 권장됩니다. 이러한 참여는 커뮤니티가 회원들의 필요와 욕구를 반영하도록 돕습니다. 이 자격 요건을 이해하는 것은 라구나 우즈 빌리지에서 집을 구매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를 통해 모든 거주자가 시니어 필요에 맞춰 조화롭고 편안하며 만족스러운 생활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에이치오에이 자격 요건에 대한 자세한 정보 또는 도움이 필요한 경우 라구나 우즈 빌리지 부동산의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인 주강에게 문의할 수 있습니다. 결론. 라구나 우즈 빌리지에서 집을 고려하는 은퇴한 시니어들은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경험이 풍부한 부동산 에이전트인 주강과 파트너십을 맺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의 커뮤니티에 대한 깊은 지식, 고객에 대한 헌신, 그리고 시니어의 특정 요구를 다루는 전문성은 주택 구매 과정을 매끄럽고 성공적으로 만듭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주강 브로커의 전문성과 경험이 여러분을 안내할 것입니다. 완벽한 투어 및 구매 과정을 원하시면 구백사십구 사칠팔 공공구구나 아울에이전트 골뱅이 지메일 점 컴으로 연락주세요. 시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캘리포니아의 브로커인 주강입니다. 공학 및 기술관리 두 분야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했고 미국 내 대기업에서의 직장 경험을 하였으며 현재 은퇴자들의 패러다이스인 라구나우즈에 십이 년 이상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 실버타운의 부동산 전문인으로서 많은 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업무에 대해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돕겠습니다. 전화 구사구 사칠팔 영영구구로 연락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My name is Karl Chu and I'm a licensed broker with over twenty-five years of experience. Leveraging my background in engineering and technology management, I bring a result-oriented approach to the real estate market. As a long-term resident of LagunaWoods Village, I possess an intimate understanding of the community's unique offerings. I'm passionate about helping clients achieve their real estate goals, whether it's finding their dream home or selling their property for the best possible outcome. Feel free to reach out to me at nine four nine, four seven eight, zero zero nine nine or connect with me online. I'm here to guide you through your LagunaWoods Village real estate journey. Thank you.